자, 오 분 있다 강의 시작할게요. 오늘부터 한 며칠 동안은 엠에이씨디에 대해서 해볼게요. 엠에이씨디를 원리를 여러분들이 잘 모르는 것 같아서 자, 요걸 어떻게 쉽게 설명해 드릴까 하다가 음, 개념을 굉장히 쉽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 이번에는 엠에이씨디에 대해서 평생 잊어먹지 않게 엠에이씨디라는 것은 이런 것이다. 원리를 알아야 되죠. 주식도 무조건 보조지표만 대입한다고 되는 게 아니죠. 원리를 알아야 되는 거니까. 자, 십 분부터 시작할게요. 자, 놀면 뭐해? 시작합시다. 자, 오늘부터 할 보조지표는 연말 보조지표 특강. 두 번째 보조지표는 엠에이씨디예요. 엠에이가 뭐예요? 엠에이가? 엠에이가 이동평균선이죠. 그렇죠? 음. 지수, 우, Moving Average, 이동, 무빙, 평균선, 이동, 평균, 다 이런 거 영어에서 따온 거죠. 이런 지표들은 다 서양권에서 나온 거니까. 지수를 사용하는 건데 그건 나중에 설명드리고, 일단은 엠에이가 뭐냐고요. 엠에이가. 엠에이는 Moving Average죠. 이동평균 선을 말하는 거죠. 씨디는 뭐예요? 씨디는? C는 Convergence, 그쵸? 뭐 영어는 몰라도 되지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Convergence. D는 뭐예요? 제가 프로그래머다 보니까 이, 이, 이런 거를 넣는 거예요. 프로그래머 출신이라서 전산 쪽에 있던 분들은 알죠. 이게 뭔지. 뒤에다 왜 짝대기를 긋냐 이러지 마시고. Divergence, 그쵸? 수렴과 발산을 얘기하는 거죠. 수렴, Convergence. 우리 돋보기 이렇게 수렴하는 거를 말하는 거잖아요. Divergence, 수렴의 반대말, 발산. 그러니까 이동평균선이 주가하고 가까워지든 다른 이동평균선하고 가까워지는 그 원리를 이용한 거예요. 자, 지금부터 잘 들으세요. 예를 들어서 뭘로 할까? 이십이 평하고 육십이 평을 볼게요. 자, 요 두 개가 일 번 가까울 때 주가가 잘 가요? 멀어질 때 잘 가요? 빨리 대답해 보세요. 가까울 때 주가가 잘 가요? <laughs> 네, 김재열 님이 맞추셨네. 아니, 두 개가 멀어져야지 잘 가는 거 아니에요? 자, 이거 이동평균선 한번 볼게요. 지수랑도 마찬가지고 이격도가 벌어질수록 잘 가고 있는 거잖아. 음, 네, 청담대교님 맞추셨네. 그쵸? 지표를 다시 한번 볼게요. 이게, 이건 이십일 선이고 주가가 두 개가 간격이 멀어질 때가 장을 두 개가, 네, 이동평균선 두 개가, 제가 주가라고 그래서 헷갈렸어요. 음, 주가도 마찬가지죠.
<laughs> 자, 요렇게 잘 가고 있을 때는 이 간격이 벌어진단 말이죠. 그쵸? 예, 휙 하고 올라갈 때는 간격이 가까웠다가 여기서 가까워졌다 다시 벌어지죠. 자, 화면 보이시면 일 번, 화면 다시 보이시면 일 번 한번 눌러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아, 마우스가 이게 마우스를 조금 움직인다고 항상 이게. 아니, 일반 피씨면 다운됐는데 얘는 맥이에요, 맥. 맥은 웬만해서 다운 안 돼요. 그래서 어쨌든 이게 멀어져야지, 그쵸? 이렇게 벌어질 때 이렇게 타점이 되는 거죠. 가까워지면 이렇게 가까워지고. 근데 그냥 이동평균선은 후행성이란 말이야, 그쵸? 어, 후행성이 커요. 그래서 이걸 지수로 한 거예요. 지수로. 엠에이씨디는. 지수로 하면은 약간 빨라요. 지수에 대해서는 제가 뭐 로그, 뭐 수학 잘하시는 분은 알겠고, 제가 몇 번 말씀드렸으니까. 이평선 종류를 지수로 한 거예요. 지수로 하게 되면 짜잔, 그쵸? 예. 지수를 하게 되면 요게 또 확실히 이 벌어진 게 확실히 보이죠. 빠르기도 하고. 이십이 평과 육 평의 이격이 요렇게 벌어지기 시작할 때 들어가는 거죠. 그쵸? 근데 이거를 뭐 벌어지고 이걸로 하게 되면 두 이평선 간의 차이를 알아보기 힘들잖아요. 이격도도 마찬가지지만 지표는 보기 쉬워야 돼요. 딱 봐서 직관적이어야 된다. 그래서 어떻게 했냐. 그래서 엠에이씨디를 만든 분이 두 개의 차를 이용한 거예요. 두 개, 두 개의 차 빼기. 그래서 단기 지수 이평선하고 여기서 뭘 빼요? 장기 지수 이평이 위로 올라가야 되는, 그렇죠? 짧은 게 올라가야 되니까 장기 지수 이평을 뺀 값을 구해서 이걸 신호로 만들면, 지수로 만, 저기 뭐야, 보조 지표로 만들면, 지표로 만들면 되겠구나라는 데 창안을 한 거죠. 그래서 보통 디폴트는 단기는 십이, 그렇죠? 장기는 이십육을 만든 거예요. 자, 여기까지 이해된다, 일 번. 여기까지 이해되시는 분들 일 번. 주가가 잘 갈 때 이게 벌어지게 되겠죠. 그렇죠? 지금 방송 안 돼요? 유튜브? 대답은 안 하죠. 그렇죠? 예. 장기 이평이 밑으로 가고 단기 이평이 위쪽으로 가면서 이 격차가 벌어지면 상승이잖아요. 그렇죠? 예. 아시겠죠? 그런 원리예요. 이거를 이제 엠에스, 엠에이씨디라고 만든 거예요. 엠에이씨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를 이해해야 되는데, 시그널이 있어요. 시그널. 시그널선. 시그널선도 별거 아니죠. 시그널선은 뭐냐면 더 요 엠에이씨디를, 시그널선들은 다 그렇잖아. 이 MACD 자체를 이평선으로 만든 거예요.
엠에이씨디의 디폴트 값은 구 일, 지수이동평균. 시그널 선들은 앞으로 보조지표에서 나오면 무조건 뭐다? 지표를, 보조지표 자체를 이동평균으로 만든 거예요. 지수이동평균으로. 지수이동평균 또는 그냥 이동평균으로 평균값을 구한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거고, 엠에이씨디에서는 구 일로 하는 거예요. 자, 중요한 건 뭐냐면 MACD 별거 아니다. 뭐다? 단기 이평선과 장기 이평선의 차가, 이격도가 늘어나면 상승하는 거의 원리를 가지고 한 거고, 보통 그냥 이동평균선으로 하면은 후행성이 되니까 조금이라도 빠르게 잡기 위해서 뭘 했다? 지수이동평균선을 사용한 거다. 이 기본 원리만 알면 MACD 별거 아니죠, 그쵸? 음. 자, 이게 위로 올라가면, 그쵸? 이격이 벌어진단 말이에요. 단기가 위로 올라가야지. 이 정도는 아시죠? 단기선이 밑으로 가면 하락인 거고, 단기선이 위로 올라가면 이십이 평이 여기서 보듯이 육십이 평 위쪽으로 올라가면 이격이 벌어질수록 가는 거다. 얼마나 쉬워. MACD 별거 아니죠. 음, 두 이평선 간의 차이를 나타내는 거고. 자, 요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이제 평생 안 잊어버리고 언제든지 기억해낼 수 있겠죠. 신규 상장주는 잘 안 보이니까 오늘 잘 간 종목 요거 하나 볼까요? 자, 여기서 위로 치고 올라갔죠. 그쵸? 활용하는 방법은 내일부터. 예, 오늘은 개념만 우리가 확인하고 갑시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할게요. 도움이 되셨으면 별풍 플러스 유튜브 스티커도 좋고, 음, 또는 그냥 감사의 인사도 저한테 도움이 되고 힘이 되니까 성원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궁금한 종목 있으면 물어보시고요.